예, 안녕하세요. 산골파파입니다. 아, 여기에 초경량 고출력 전기톱을 하나 샀습니다. 여기 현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예, 와서 나무를 한 7분 정도, 7분에서 한 10분 사이에 했는데 요거 잘랐는데 고장났습니다. 그냥 스톱입니다. 스톱, 스톱. 이거 심각합니다. 요 너무 과대 광고로 인해서 현혹되기 좋은 상품이었습니다. 예, 상품 요거 GBS라고 나와 있습니다. GBS. 여기에 네이버 들어가서 한번 찾아보니까 전부 다 뭐 사기당했니 뭐 전부 다 이런 얘기만 나옵니다. 이거 주소도 모르고 전화번호 몰라서 이거 뭐 반품도 안 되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저희 보시는 분이나 구독자님들은 절대 사지 마세요. 요런 사람들은 요 빗자루로 요러 싹싹 쓸어버려야 되는데, 참 내 젊었을 때 같으면 요거 완전히 그만 전부 다 산골 파로 그만, 어? 도전하러 오면 아주 작살내닙니다. 예, 그런데 지금 허리 수술하고 지금 힘도 없고 이러니까 요거 절대 사지 마세요. 네, 건강하시고 건강하세요. 예, 감사합니다.